성경에 마르다하고 마르, 마리아가 나오는 이 본문은 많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예수님의 그 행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셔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는 어떻게 선택할래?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되는 첫 번째 선택, 선명하게 드러난 이 본문의 메시지에 의하면 그것은 뭐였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는 것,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와 직결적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안에 말씀이 없고 내 마음대로 살면 우리가 헌신을 한다고 해도 그 헌신과 섬김이 공허할 수밖에 없고요. 때로는 열심을 내서 무엇을 한다고 해도 겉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지쳐서 그냥 번아웃되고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고 내 뜻대로 하고 내 고집대로 하는 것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마리아처럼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그것은 바로 경쟁 아닌 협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녀가 음식 준비를 한 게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르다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을 다른 방식으로 한 것뿐입니다. 마르다의 문제는 마리아를 질투하고 시기한 거예요. 주님을 대접하는 방법은 음식을 잘 준비해 대접하는 것도 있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집중하여 경청하는 것도 주님을 대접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우러질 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접하는 마리아의 방법과 마르다의 방법이 달랐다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두 방법은 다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적으로 내가 누구만 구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착순으로 구원하시겠다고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될 두 번째인 거예요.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는 것. 마지막, 주님을 위한 일은 내 중심이 아니라 우리 주님 중심이어야 돼요. 사랑은요, 사랑하는 사람 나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대상, 그에게 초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주님 중심의 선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마르다는 그거를 놓쳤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바쁜 것도 주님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하지만 마리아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어야 될까? 주님 편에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온전하게 여러분들이 깨닫는다면 틀림없이 우리는 주님이 생각하실 때 좋은 편, 하나님 나라의 좋은 유업의 분깃을 이어받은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